베스트셀러 사피엔스와 호모데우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의 말입니다. 21세기 인공지능, 곧 AI 혁명이 많은 인간을 경제적으로 무가치한 존재로 전락시킬 겁니다. 이런 무노동 계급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정치사회적 이데올로기를 찾는 게 가장 큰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챗GPT의 등장으로 곧 즉각 사람의 말을 듣고 빅데이터 기반의 논리적이고 뛰어난 응답 및 작업이 가능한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사실 일반 대중은 중세를 사는데 정보 경제의 중심부에서 일하는 전문가들은 따라잡을 수 없는 미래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디지털 봉건주의 혹은 신자유주의가 개막된 것입니다. 유발 하라리는 공장의 노동자부터 택시 운전사, 의사, 경찰관, 기자, 교사 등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게 될지 모른다 라고 말하지만 틀렸습니다. 만약 디지털 봉건주의 상층부에 돈밖에 모르는 호모 이코노미쿠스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뒤섞어 놓은 사이보그들이 군림하고 있다면 최하층부에는 삽과 곡괭이를 들고 광산에서 노예처럼 일해야 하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휴대폰의 원재료인 콜탄, 백금, 구리, 희토류 등의 지하광물을 캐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사람이 합니다. 이 재료들은 디지털 산업에 꼭 필요한 원천 자원입니다. 아주 위험한 노동 환경에서 채굴되고 있는 광물입니다. 스마트폰 한 대에 들어가는 탄탈륨의 양은 0.02g입니다. 22g가량 쓰이는 알루미늄의 1100분의 1 수준입니다. 이 소량의 자원 때문에 전쟁이 그치지 않습니다. 콩고민주공화국이 그렇습니다. 콩고에는 전 세계 콜럼바이트의 70에서 80%가 매장돼 있습니다. 자원의 저주입니다. 아프리카 콩고 광산에서 채굴되는 콜탄은 처리 과정을 거쳐 탄탈륨이 됩니다. 대부분 어린이와 인신매매된 노예가 가혹한 노동에 동원될 뿐만 아니라 중앙아프리카 종족 분쟁과 군사 충돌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콜탄은 합금하면 강도가 세지고 전하량도 높아 광학용 분산유리와 TV, 절삭공구, 항공기 재료 등에 쓰이며 휴대폰에도 들어갑니다. 콜탄 생산량의 3분의 2는 전자제품의 캐퍼시터를 만드는 데 쓰입니다. 캐퍼시터는 전류를 조절해 단말기의 부품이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만드는 장치입니다. 콜탄 1위 생산국은 민주콩고입니다. 2위는 르완다. 두 나라가 전 세계 생산량의 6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나라는 비극적 상황입니다. 우리가 쓰고 자주 바꾸는 혹은 바꾸도록 하는 스마트폰 때문에 결국 돈이 되는 돌은 피를 부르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손에 쥔 20억 명의 흡혈귀가 지금 우리 사회 밑바닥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고혈을 빨고 있는 것입니다.
1996년부터 지금까지 콩고민주공화국의 콜탄 광산에서 사고로 죽거나 반군에게 희생된 주민은 약 500만에서 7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콜탄 광산의 이권을 둘러싸고 벌어진 군사 충돌로 난민이 된 사람들의 수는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망자와 난민 규모로만 보면 중앙아프리카에서 세계대전이 벌어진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실제로 이 지역으로 유입되는 국제자본은 사람을 죽이는 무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콩고의 비극에 세계 전체가 연루된 것입니다. 여기에 디지털 강국이라는 한국 기업인 삼성, LG도 직간접적으로 얽혀있다는 사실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놀라운 디지털 세계의 비극입니다. 자원뿐만 아니라 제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폭스콘 공장의 100만 노동자는 24시간 교대 근무를 반복하며 애플의 주력 상품을 비롯해 각종 ICT 제품을 생산해야 합니다. 이곳 노동 환경은 가혹하기 짝이 없어서 광둥성 선전 공장에서 수많은 노동자가 연속으로 자살했습니다. 디지털 문화의 매끄러운 표면 뒤에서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디지털을 향유하는 인간과 그 디지털 세계를 구성하는 인간의 비극입니다. 놀랍고 기가 막힌 세상입니다. 다시 유발 하라리의 생각으로 돌아가 볼까요? 21세기 인공지능 혁명은 새로운 정치사회적 혁명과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새로운 세상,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올 것입니다.